1팀 할 것 같아 거의. 뭐 타달라고 하면 타드릴 수는 있는데 주력으로는 그냥 T3이랑 판투를 해야지 다 할 것 같아서. 어떻게 해볼까? 이거 너무 구축이 많아가지고 차라리 왼쪽에 싸우는 것보다 1, 2번 라인에서 그냥 결판을 보는 게 훨씬 빠르겠는데?
전차 기동.
나 1, 2번 라인 갈게요. 이거 시작하자마자 언덕 아래로 내려가서 쇼부를 보는 방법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. 아, 근데 승륙이 여기 가네. 내가 밑으로 내려갈까? 진짜. 아, 밑자 본전인데 한번 내려가 보자. 뭐 어차피 채피 혼자 내려가도 좀 감당하기 힘들 수도 있고. 어이? 아이씨, 이거는 쏘고 싶게 만드네.
제대로 맞췄습니다.
왜냐면 400m니까 이거 안 걸릴 리가, 아니, 이건 무조건 괜찮거든요, 이거는.
튕겼습니다.
궤도 끊겼다. 아이씨, 말 못했네. 3, 4, 1 이거 때려야 되겠죠? 내려갈게요. 저거 잡는 건 놓쳤고 이미. 이거 가만히 냅두면 채피 죽을 것 같으니까. 나 스팟 됐겠다.
궤도가 끊어질 것 같습니다.
아이고. 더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요. 아직은 좀 상황은 좀 봐야 것 같아. 아직 우리도 라인이 제대로 안 섰고. 3, 4, 1이 생각보다 체력이 많이 달았네? 좀만 욕심 부려볼까?
맞췄습니다.
안녕. 이 친구 그래도 장전 속도는 빠르다고?
적 전차 제어. 계속 공격하겠어. 이상.
자, 여기 라인 메탈이 요쪽 보고 쏘는 것 같죠? 지금. 저 M445는 사기 힘들겠는데? 그냥 들어가 쉬는 게 낫지. 여기 승리 혼자 들어갔고, 구형번 라인 아직은 괜찮은 것 같고. 이거 12톤.
제대로 맞췄습니다.
좋아.
좋아요.
적 전차 제압.
중앙 가야 되나? 지금 중앙 비어있네? 수사사가 중앙으로 진입을 시도하고 있죠? 내가 저기를 간섭을, 아, 넣기엔 좀 위치가 좀 애매모호하다. 그래도 가서 지금 나쁠 건 없다고 생각해요. 일단 가보자. 불독 들어가네요.
관통 실패.
불독이 뒤잡았죠? 그냥 들어가는 게 낫겠는데 이거? 왜냐면 가만 냅두면 불독이 맞거든요 저건? 아, 아씨. 아하 진짜.
좋았어.
자, 카논엔. 아, 이거 잠깐만. 불독이라도 카논에는 좀 그렇지 않나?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
자, 끊어줘야죠 내가. 오케이, 카논엔 잡아주고요.
적 전차 제압. 계속 공격하겠음. 이상.
야티 여기 보고 있거든요? 지금 야티 보고 있는 쪽 이쪽이죠? 아까 전방에 13F3 있었는데. 아, 이거 안되겠다. 이건 안되겠다. 아무리 그래도. 자, 뒤 보고 있겠죠 이제는? 어이씨, 야야야, 야티, 아, 라인메타, 라인메타. 그냥 내가 맞는 게 낫지 않나? 그렇지. 내가 맞는 게 낫지.
표적 처리 확인.
아,
맞췄습니다.
불독이 잡아주겠죠?
궤도가 움직입니다. 젠장, 튕겼습니다.
불독이 잡아줄 거예요. 불독, 중전 라인은 아군이 카논랜밖에 안 남았네. 도와줘야 되나? 들어가요. 나 그대로 진입할게, 그냥. 그래도 될 것 같거든, 아직.
궤도가 박살났습니다.
어우씨. T32 잡았고요.
적 전차 제압.
아, 이거 지금 이렇게 맞은 거구나.
계속 공격하겠음. 이상. 포탑이 돌아가지 않습니다.
포탑이 안 들어가요.
궤도를 고쳤습니다.
T32가 있으니까 지금 점령을 일단 하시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? 내 생각에는. 일단 내가 여기로 가는 게 낫겠다. 상황이 이러면.
포탑을 고쳤습니다.
자, 쫙 돌아갈지 지금 선택지예요, 약간.
관통 성공.
자, 이러면 T32는 이제 정면으로 여기를 올 생각을 하겠고요. 자, 이거 완전 빼도 될 것 같거든요. 완전 빼자 그냥. 이런 거면 차라리 T34 넘어올 때 T32 따로 잡을 수 있을 거나 아니면 헬퍼 공격이 될 것 같거든요.
시원하게 뚫었습니다.
자,
공격 준비 완료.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 목표물 고정 해제.
들어가고 T34도 여기 보고 있고.
시원하게 뚫었습니다. 통쾌하게 뚫었습니다.
아이고, 못 끝냈다. 우와! 야, 야, 계속 끊어졌어. 야, 어우씨.
제대로 맞췄습니다.
야, 계속 끊어져가지고 살았어요 지금. 이거 마무리 지을 수 있거든 이러면? 잡았고요.
적 전차 제압. 계속 공격하겠음.
야, 야, 불독 진짜 감사한다 이거. 야, 고생했어요.
적 전차 제압.
야, 수고 수고 수고.
계속 공격하겠음.
야, 아, 이건 불독의 공이 크다. 야, 불독 아니었으면 나 지금 죽었어요. 야, 불독 아니었으면 나 죽었어요. 혹시 모를 뻔했다. 고생했어요. 아, 그래요? 8kill이에요? 아, 오케이. 아, 레들리, <laughs> 판트로 레들리 딴 거예요, 그러면? 아, 네, 감사합니다. 그렇네. 재미를 많이 봤네. 아, 불독 감사합니다. 불독 덕분에 살았네요. 수고, 수고.